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더스 지알이에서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공준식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제가 무엇을 말씀드릴 거냐 하면요. 어, GRE Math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학, 예, 약간의 차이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GRE Math는요, 그렇게 어려운 수학을, 수학적 지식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중학교 일 학년이나 아니면 이 학년, 거기에 약간의 기초 확률, 그리고 미국 교과 과정으로 가면 어, Algebra 원에 플러스 약간의 확률, 요 정도 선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 수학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만 이 시험의 특성상 지알이라는 그 범위 안에서 나오는 시험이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하던 그런 수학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 아니면 앞으로의 그 수학 공부를 통해 그 차이를 찾아내신다면 어느 누구든 본인이 원하시는 고득점은 얻기는 되게 수월하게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이 시간을 통해서 remainder 찾기 문제를 통해서, 예, 이 유형을 통해서 그 차이점이 뭔지 살짝 말씀을 드릴까 싶어요. 예. 자, GRE Math는 기본적으로 계산기를 쓸 수 있게 돼요. 그러다 보니 학생분들이 어, 수학적으로 조금 안정감을 느끼게 되죠. 그러다, 그런데 이제 리, 이 remainder 문제, 예, 이 remainder 문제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쓸 수 없는 영역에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좀 꽤 자주 출제되는 형태이기도 한데, 어, 학생들이 이런 상태에서 remainder를 접했을 때 계산기를 쓸 수 없다 보니 어, 되게 많이 당혹스러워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그런 차이점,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remainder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가장 쉽게, 자, 오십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라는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흔히 이렇게 오십을 칠로 나누고 그래서 사십구가 돼서 remainder 몇이다? 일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죠. 자, 그래서 remainder는 일이다 라고 되게 쉽게 판단이 돼요. 자, 그렇다면 문제를 조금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 오십에 삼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는 무엇인가 이렇게 돼요. 자, 이 문제나 이 문제나 숫자만 바뀌었지만 차이는 없어요. 다만 이거는 계산기를 벗어나는 영역이다 보니 이젠 다른 풀이법으로 접근이 돼야 되는데 학생분들이 시험장에서 이거를 봤을 때 이젠 당황하게 되죠. 자, 그러면 조금 remainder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remainder는 절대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어요. 영이거나 positive integer, 즉 양정수여야만 합니다. 자, 어, 그리고 우리는 흔히 지금 아까 보여드렸듯이 remainder는 이제 계산을 통해서 이제 찾게 되는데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remainder는 계산을 통해서 찾기보다는 구조를 짜고 그리고 식세팅과 식정리를 통해서 찾게 되는 그런 수학의 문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계산기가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그럼 remainder를 어떻게 구조적으로 찾아야 되느냐? 자, 한번 볼게요. 자, 오십을 똑같이 식세팅은, 식세팅이 이렇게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분자의 오십을 사십구 더하기 일 나누기 칠 이렇게 split을 해요. 이렇게 되면 어, 분모의 배수와 나머지로 이렇게 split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십구 나누기 칠 더하기 일 나누기 칠 돼서 remainder는 결국 영과 일 이렇게 해서 remainder가 일이 돼요. 자, 수학적으로 보면 일을 칠로 나눴을 때 그 결과값이 일이 되, 일이 될 수는 없어요. 계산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remainder의 특징 때문에 remainder는 계산기 영역에서 벗어나서 이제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 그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느냐? 지금 봤듯이 일단 numerator를 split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좀 다른 유형을 좀 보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걸 한번 볼게요. 칠 에이 플러스 이의 제곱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는 얼마냐? 자, 그러면 분자, numerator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칠 에이의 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칠 에이 더하기 이의 제곱을 몇으로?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몇인지 물어보게 돼요. 자, 그렇게 되면 이 구조에서 보면 사실 여기선 칠이 이제 앞에 있는 거에선 칠이 cancel out 되니까 remainder는 영, 영, 그리고 이거는 사 이렇게 나오게 되죠. remainder에서 작은 걸 큰 걸로 나누게 되면 작은 게 그냥 고스란히 remainder가 되는 성질을 기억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 이를 오로 나누면 remainder는 그냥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이 구조로 보면 이제 결국은 답은 이제 사가 돼요. 근데 여기서 어떤 패턴을 알아야 되느냐 하면 위에 있는 거를 풀어서 이렇게 했을 때 상수의 제곱수 바로 전까지는 다 앞에 있는 칠을 가져오게 나, 가져오고, 가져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상수의 제곱수 전까지는 remainder가 영이라서 remainder 결과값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remainder 이런 특징을 이해를 하면 이런 문제를 볼 때는 이렇게 다 풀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상수의 제곱수가 곧 remainder 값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쉽게 계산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구조적으로 하면 문제 유형이 어떻게 바뀌어도 숫자가 아무리 늘어나도 예, 쉽게 쉽게 풀 수 있게 돼요. 좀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이걸 지우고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오십에 삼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예. 자, 일단 오십이라는 숫자를 칠의 배수로 split을 합니다. 어떻게? 사십구 더하기 일의 삼십 승 나누기 칠. 자, 이제 답이 보이시나요? 아깝게 이해가 되셨으면 답이 그냥 remainder는 몇이다? 일이다. 왜? 일의 삼십 승에 일의 삼십 승 전까지는 사십구를 물고 나오기 때문에 remainder는 다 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자마자 remainder는 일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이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과 GRE Math가 원하는 수학의 차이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던 수학은 계산 위주로 진행이 되는데 GRE Math는 계산기를 줄 테니 당신들이 구조적인 이해를 통해서 숫자나 이게 아무리 어떻게 변형이 되더라도 답을 찾는 그 구조가, 그 프로세스가 흔들리지 않는가, 얼마나 탄탄한가, 그거를 테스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수학을, 수학의 레벨을 요구하지는 않게 돼요. 테스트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게 이해가 되면 이제는 조금씩 더 응용을 해볼게요. 어, 과거에 이제 한 몇 개월 전에 나왔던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어요. 이의 음, 이십 승을 삼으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이 또한 계산기 영역을 벗어나게 돼요. 뭐 물론 계산기 하면 엄청나게 나오겠죠. 근데 이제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나오는 게 아니라 소수점이 나오기 때문에 remainder를 찾기가 어려워지게 돼요. 자, 근데 이걸 보면 numerator를 split 해야 되는데 이다 보니까 삼의 배수로 split 할 수가 없죠. 예, 이런 문제들은 백 퍼센트 지수를 물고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 지수를 어떻게 정리하냐면 사의 십 승 나누기 삼. 그래서 remainder가 얼마니 질문이 되고 numerator 이젠 삼 더하기 일의 십 나누기 삼. 그래서 remainder는 이제 몇? 일. 그냥 이렇게 찾게 돼요. 그러니까 숫자가 아무리 커져도 계산 위주의 수학은 숫자가 커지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구조적인 이해를 베이스로 수학을 접근하게 되면 어, 시간이 이 문제나 저 문제는 큰 차이가 날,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GRE Math를 풀 때 시간에 조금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문제에 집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좀 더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조금씩 마무리를 지을게요. 음, 그러면 조금 응용이 되면 이런 문제, 오십일에, 오십일에 삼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뭐냐. 앞에 전 문제는 그냥 한 번만 split하면 그냥 remainder가 나왔는데 이 문제는 조금 더 봐야 돼요. 자, 볼게요. 사십구 더하기 이에 삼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이렇게 세팅이 되죠. 그럼 결론을 따지면 이에 삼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자, 근데 이 상태에선 이의 삼십 승을 또 다시 봐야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이 문제 지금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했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할 때 얘를 변형을 시키는 거 어떻게? 삼보다 크게 사의 십 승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똑같은 패턴으로 이의 삼십 승이니까 얘를 보면 팔의 십 승을 칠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이렇게 되면 이 또한 칠 더하기 일의 십 승 나누기 칠이니까 remainder 얼마다? 그냥 일이다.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게 돼요. 예, 그러니까 remainder를 한번 split해서 구조적으로 접근했을 때 이게 한 번에 답이 안 나오면 그 나머지 상수 값을 가지고 다시 한 번만 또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이 구조를 테스트하다 보니까 이게 두 번까지만 하지 세 번 이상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조만 이해하시면 remainder 문제를 풀 때 시간 안 들이고 최소 한 십 초, 이십 초면 다 탁 문제를 접근해서 정답을 맞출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가볼게요. 어떤 거냐 하면 이 remainder의 특징은 절대 마이너스가 될 수 없다 보니까 마이너스를 주면서 remainder를 찾으라고 요구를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문제냐면 마이너스 이십을 육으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얼마냐. 자, 그럼 numerator 분자를 split을 할게요. 근데 육의 배수하면 많이 생각나는 게 마이너스 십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split이 돼요. 이렇게 되면 remainder 자리에 마이너스가 음수, 즉 negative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성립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다르게 풀어야 되느냐? 아니, 그거는 아니고요. 숫자만, 숫자만 조금만 조정하면 돼요. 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사 나누기 육. 이때 그럼 remainder는 얼마니? 그냥 사 이렇게 돼요. 그래서 remainder를 찾을 땐 numerator를 잘 split만 하면은 나머지는 게임이 끝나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몇, 한 삼 개월, 이 개월 전인가 이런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마이너스 백을 삼십으로 나눴을 때 remainder가 뭐 몇이냐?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은 마이너스 구십이겠지만 마이너스 구십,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건 성립되지는 않고요. 마이너스 구십보다 조금 숫자 더 크게, 예, 마이너스 백이십 더하기 이십 나누기 삼십. 그러면 remainder 몇이다? 결국은 이십이다. 이렇게 주관식 문제로 나왔던 거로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쉽게 찾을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러면 뭐 사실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모든 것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remainder 문제를 이 짧은 시간 안에 보시면서 이해를 하셨다면 아, GRE Math가 원하는 것은 계산을 얼마나 빨리 하고 잘해서 답을 나오는, 답을 맞추는가가 아니라 문제를 봤을 때 구조적인 프로세스를 이해해서 어떤 숫자가 어떻게 들어오더라도 답이 도출되는 그 과정은 얼마나 효율적으로 빨리 어, 빼내는 그 능력이 있느냐, 그거를 테스트한다는 걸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remainder 하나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뭐 각 섹션별로 다양한 방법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접근법이 존재하게 돼요. 예, 그것은 여러분들이 따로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하시면서 그거에 중심, 어, 관심을 가지시고, 예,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시면 쉽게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그 리더스 엠비, 아, 리더스 지알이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수학에 관련된 예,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좋은 성적 꼭 내시고요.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 이뤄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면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